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네, 새벽이슬 이선영 목사입니다. 아, 오늘 또 시편 삼 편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편 삼 편 말씀 일 절부터 오늘은 오 절까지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아멘. 어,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 정말 중요한 것이 있다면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어, 나를 인정해주고 나를 붙잡아주고 나를 세워주는 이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를 드시는 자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를 드신 자라는 것은 우리를 세워준다는 거예요. 우리를 높여주고 우리를 인정해주고. 어, 여러분, 어떤 자리에서 높임받은 적이 있습니까? 어, 제가 목회자로 또 목회하다 보니까 어떤 개업 예배 같은데 창원 예배 같은데 가게 됩니다. 근데 목회자니까, 아, 목사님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상석에 앉잖아요. 근데 창원 예배 딱 갔는데 이 젊고 어린데도 불구하고 회장님 계시니까 막 이제 직원들이 막 수십 명이 다 일어서가지고 아, 목사님 오셨냐고 하면서 인사하는데, 야, 그 참, 그런데 가볼만 하더라고요. 그렇게 <laughs> 인정받고 대접받고, 아, 딱 일어나서 나이도 어린데 젊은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회장님이 이제 딱 있으니까 회장님이 높으니까 그 아래 직원들 다 높임, 높이는 거예요. 여러분, 하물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머리를 높이 들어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귀합니까? 얼마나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어주실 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세상 살기 힘들죠. 녹록지 않습니다. 어려워요.
버티는 것도 겨우겨우 버틸 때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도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지금 이만큼 하는 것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에 이 정도라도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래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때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수 있고 버틸 힘이 있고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 강단에 보니까 위에 강단 자리에 누가 방석을 하나 깔아두었더라고요. 그 방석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 기도하는, 무릎 꿇어 기도하는데 방석이 필요한 것을 보고 누군가 갖다 놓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렇게 방석도 깔아주시고 또 강단에 따뜻한 털, 실내화도 그렇게 준비해 주시고 하는 것들 보게 됩니다. 뭐 제가 잘나서 그런 건가요? 아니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 모습을 옆에서 서포트해 주는 것입니다. 알게 모르게 지켜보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는 것이죠. 근데 우리 하나님이 다 예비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것들 통해서 하나님이 예비해 두시고 지켜두시고 또 그 일로 말미암아 우리의 머리를 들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럼 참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늘 고백하는 여호와 이레라는 신앙 아시죠? 그것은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의 번제물로 바치러 갈 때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정말 아브라함은 이삭을 하나님께 그대로 번제물로 바치려고 그랬어요. 산 제물로 드리려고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양을 한 마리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것을 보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여호와 이레 준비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 더 든든히 서게 되고 축복받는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는 그 여호와 이레 신앙으로 말미암아 이삭은 생명을 얻었잖아요. 죽을 뻔했는데 심지어 아버지한테. 근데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을 보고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살려주시고 오히려 여호와 이레 그 신앙을 가지고 일생을 살아가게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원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앞일을 다 아시고 준비해 주시고 여호와 이레 신앙으로서 또 우리의 머리를 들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고 오늘 하루도 또 생명을 부여받은 줄 믿습니다. 여러분, 걱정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어주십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든든한 사람들입니다. 마음에 담대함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써 오늘도 자신감 넘치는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저의 머리를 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방패 되어 주셔서 저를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저희들 영화롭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희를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주님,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신 것을 늘 잊지 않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또 방패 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어, 담대한 삶, 자신감 있는 삶 하루를 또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